저는 이유경이고요. 어, 그, 뭐, 국제분쟁이나 인권 집중적으로 취재하는 기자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 뭐, 굉장히 관심이 많았고, 베트남전에 한국 언론이 어떻게 보도했을까, 특히 그 특파원들이 어떻게 보도했을까, 아, 약간 이제 제 포지션을 조금 이입하면서 이게 너무 궁금했었어요. 근데 이런 좋은 기회가 한빛재단에서 어, 주셔가지고 기꺼이 동참을 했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할게요. 음, 저는 이제 발표를 안 넘어갈까요? 아, 오케이. 아, 네, 어, 두 파트로 나눠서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에, 종군 기자 보낸 뭐, 어, 규모나 메커니즘이 어떻게 되는가 조금 일별을 해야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걸 한번 잠깐 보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니터로 본격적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자, 규모를 보면 그 한국 기자가 열여섯, 그 육십오 년에 비둘기 부대가, 어, 비전투 부대가 이제, 에, 베트남에 가면서 거기에 이제 열세 명이 같이 묻혀가면서 이렇게 공식적으로 어, 종군 기자 간 걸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한국 기자 열여섯 명으로 갔는데요. 어, 미국, 일본, 프랑스 다음으로 네 번째 규모였다라고 하고요. 한국 기자 대부분이 이 사이공의 미군 숙소 체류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언론사에서 파견한 종군 기자도 있지만 또 정부 차원에서, 어, 그 공보 차원에서, 그러니까 홍보 공보 차원에서 또 파견한 정부 소속 기자들도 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 박정희 정부의 파병 관점, 뭐 이거는 굳이 제가 뭐 길게 말 안 해도 다 아실 텐데요. 어, 이게 이제 이 베트남 전쟁을 우리의 전쟁이라는 식으로 이제 이 정, 박정희 정권이 굉장히 이입을 시켰고, 그게 이제 보도에서 이후 특파원들이 송고하는 기사에서도 이제 그대로 반영이 되는데요. 어, 파병 홍보하고 전쟁 나팔수 역할을 에, 했다, 이렇게 좀, 어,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한국군의 네, 한국군의 용맹함과 승전보 전달에 많이 이제 치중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국가와 군이 어, 기자 파견을 논의했다라는 게 이제 이렇게 제가 이제 관련 논문을 보면서, 어, 새로 알게 됐, 그러니까 예상은 했으나 이걸 이제 확인받으면서 또 굉장히 불편했는데, 음, 언론사에서 이제 독자적으로 독립적으로 이렇게 논의하는 게 아니라, 아, 물론 이제 언론사에서 논의를 했겠죠. 근데 어쨌든 이게 이제 국가적인 어떤 프로젝트로서 종군 기자 자체가 파견됐다는 게 굉장히 이, 이, 건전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취재 환경의 한계 뚜렷한데요. 그 이제 취재비가 부족하면 취재를 잘 못하죠. 뭐, 어, 어떤 기자라도 현장 가면 그럴 텐데, 지금 한국 기자들 보니까 하루에 십오, 어, 하루 십 달러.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는 일 차 때는 하루 십오 달러로 이제 배정이 됐다. 그것도 이제 정부에서 그렇게 배정을 했다 그래요. 그때 이제 달러도 국가에서 통제를 하던 시절이니까 그랬었고, 근데 미국 기자들은 육십오 달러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배가 넘죠. 그러니까 돈이 차이가 나니까, 재원이 차이 나니까 취재의 어떤 질이나 이런 것 차이가 어, 여기서도 이제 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나마도 이제 십 달러로 줄이는데, 그거 이제 기자들이 항의를 하니까 다시 십오 달러로 원상복귀했다라는 걸, 어, 봤습니다. 그리고, 어, 자, 여기를 좀 언급을 하고 이제 이 파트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이 시절에 어쨌든 그 정권이 이 전쟁에 대해서 어떻게, 에, 그러니까 그 당시 뭐 냉전 시기이기도 하고, 어, 국가적으로 이걸 이제 파병 홍보용으로 이제 전쟁 기자를 이용했다라는 걸 이제 짐작을 해볼 수 있는데, 또 구체적으로 보도 지침이 있었을까 이런 걸 좀 찾아봤어요. 근데 구체적으로 보도 지침 자체가 어떤 문서화된 이런 거는 이제 찾는데 제가 실패를 했고요. 다만 그 리영희 선생님을 회고하는 그 신홍범 선생님, 이제 해적 기자신데, 이분의 글을 통해서 이제 추출, 그, 어, 추리를 해보, 그 정리를 해보면 이런 얘기가 있었다고요. 그때 중앙정보부, 그러니까 국정원이, 지금의 국정원이죠. 국정원, 그 중앙정보부에서 이영희 선생님한테 베트남 전쟁 취재해주면 특별 대우해주겠다 이런 제안이 있었다, 하셨다고 하고요. 중앙정보부가 또 한국군이 잘하고 있다 이런, 어, 활동 상황 적당히 써서 보내주면 외신부장 월급의 세 배 주겠다 이런 제안도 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편집국 분위기도 당시 이제 시국이 시국인 만큼 기자들 자체가 극우에 가까운 반공주의 적 성향의 사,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서 리영희 선생님 같은 경우에 좀 일하는데 굉장히 좀 어려웠다 이런 것들이 이 이제 신홍범 선생님이 쓰신 회고록에 좀 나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한국 기자로는 두 분이 그, 에, 그러니까 전쟁 취재 중, 뭐 이동 중에 그렇게 해서 이제 사망을 했는데, 지금 국립현충원 한 분은, 그리고 한, 또 다른 한 분은 국립호국원에 안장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당시 이 베트남 전쟁을 들어서 한국 사회가, 그러니까 국가가 또 사회가 이 기자를 대하는 것이, 대하는 그 어프로치가 그러니까 군인을 대하듯이 했다라는 것이 좀, 어, 좀 지적할 부분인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요거 관련 참고자료 이렇게 됩니다. 다음은 이제 모니터인데요. 어, 이렇게 네 시기로 구분을 했고요. 처음에 그 일 차 시기는, 어, 파병 중심으로 해서 기사 한 건을 이제, 예, 사례를 좀 소개해드리고 다음 시기로 넘어갈게요. 그 손주환 특파원이라고 경향신문의 기, 예, 저기 특파원인데 첫 특종 해가지고 뭐 특종했으니까 난리가 났죠. 뭐 편집자, 아, 그 글에서도 그렇고 보면, 근데 이게 뭐의 특종이냐면 그 비둘기 부대가 비전투 부대임에도 불구하고 그 베트콩의 공격을 받아서 전투에 연루가 됐다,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 손주환 특파원이 현장에 운이 좋게도 있어서 그거를 이제 취재해서 전송 그, 그, 그 기사로 보낸 건데요.
어, 총탄 속을 누비며 뭐 펜과 카메라 취재 여념이 없다 이런 이제 편집자주가 나오죠. 그래서 굉장히 좀 뭐랄까요, 소영웅주의적인 어, 그런 보도가 어, 어, 이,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일 차 시기 보도 이렇게 좀 정리를 하겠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구정공세라는 그 중요한 사건이 있었고 육십팔 년 일월 삼십일에 그 관련해서는 우리 교포가 모두 무사하다, 이게 이제 이 특파원들이 한국에 전하는 핵심 음, 어, 내용이었어요. 어, 그래서 기사 보면 우리 교민 안전 우선 나오고요. 그 다음에 되게, 되게 굉장히 문제가 되는 게 그 베트공 그쪽을 이제 기자들이 그, 어, 어떻게 유지하냐면 적이라고 아예 기사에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기자가 절대적으로 당, 그 정파적인 입장에서 이제 기사를 쓰고 있다. 아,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에, 보시면 그 특파원 기사 전달하는 방식 전화통화 방식이었는데요. 그 서울에서, 어, 데스크가 현지 특파원에 전화를 해서 그걸 이제 받아쓰는 그런 기사를 보면 한국군의 전황 전과 요거를 중심으로 굉장히 물어봐요. 그리고, 어, 유지영 특파원이라는 조선일보 특파원 같은 경우는 이제 신상철 대사 인터뷰가 있는데 그 대사님의 답변을 보니까 굉장히 터프해요. 뭐, 뭐, 일선 지휘, 그러니까 기자가 이 대사를 아예 일선 지휘관이었다 이렇게 묘사를 하고요. 어, 그리고 뭐 총으로 요란하게 후려갈기니까 이런 대, 그 아주 굉장히 뭐랄까, 어, 그런 이제 표현들 대사님이 한 말이 그대로 나옵니다. 굉장히 호전적인, 응? 인터뷰 기사 자체도 굉장히 호전적인 이런 것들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그 민간인 학살 앞에서 우리 김도현 선생님께서 잘 해주셔서 제가, 어, 요거는 좀 건너뛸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근데 한 가지, 아, 그 린선사, 어, 그 학살에 대해서만 좀 언급을 드리면, 그 박홍원 특파원이, 동아 박홍원 특파원이 이게 이제 그 월남 정부에서 어, 진실, 이게 이제 한국군이 한 게 아니다 이렇게 밝힌 거에 대해서, 어, 그거를 이제 그대로 받아 쓰는 그런 기사가 있었고요. 어, 그리고 조선일보의 이제 황승희 특파원 같은 경우도, 어, 자신의 이제 기사에서 이걸 언급을 하는데, 그 한겨레에서나 한겨레 이제 나중에 훗날 한겨레에서 이렇게 이제 진실이 나오죠. 어, 그거는 제가 아까 언급을 김도현 하셨으니까 이거는 건너뛸게요. 그리고 이제 베트남전 통역사 출신 인터뷰한 거 굉장히 잘하신 것 같아요, 한겨레에서. 그리고 그 미라이 학살도 저도 이제 비교를 하려고 했는데 이것도 앞에서, 어, 그 선생님이 해주셨으니까 좀 건너뛰면서 한 가지만 언급을 하면, 자, 이게 그 미라이 학살이요, 일 년 뒤부터, 학살이 벌어지고 나서 일 년 뒤부터 미국 언론이 제보를 받아서 어, 보도를 하는데, 그 보도 과정에서 미국의 뭐 라이프지라든가 당시 베트남전을 많이 보도했던 그 매체들도 사실 이거 처음에, 어, 어, publish를 거부했다 그래요. 그래서 그 다른 그 에이전시 찾아가서 결과적으로 이제 퍼트려진 거더라고요. 그리고 그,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전쟁 중에 이 민간인 학살을 바로 보도한 것과 한국처럼 한참 수십 년 후에 보도한 그 차이도 저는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학살에 참여했던 일병을 그, 어, 씨비에스의 식스티 Minutes라는 그, 어, 긴 인터뷰 프로그램에서 인터뷰를 하는데 굉장히 이 인터, 저는 이 인터뷰 내용이 그 당시에 한참 전쟁 과정에서 미국 시민들에게 어떻게 전달됐을지가 좀 굉장히 많이 이게 자, 그러니까 정서적으로 이 반전운동에 굉장히 그런 걸 자극했을 것 같아요. 왜 죽였냐. 근데 이제 그렇게 죽여야 됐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이런 거를 그대로 날것으로 보내주는 그 미국 언론의 보도, 한국과 좀 차, 꽤 저는 차이가 있었던, 어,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뭐 이렇게 제가 빨간 줄 근데 다져지는 반공, 이런 이제 반공주의 많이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음, 자, 그 제가 이제 사이공 함락, 요즘에 이제 아프간 사태도 많이 보도가 나오면서 어, 카불 공항 상황 이런 거와 좀 대비해서도 사이공 함락에 대한 그 사 차 요거로 언급하고 마칠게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건인데, 에, 제가 물론 이제 기사 대상을 삼은 게 네이버 라이브러리에서 모집단을 삼은 한계가 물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 커버를 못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라이브러리 뭐 조선동아 주요 신문들이 어지간히 올라와요. 근데 사이공 함락에 대해서 한국 특파원이 전송한 기사가 없어요. 없고 그 현장 상황을 굉장히 생생하게 전하는 게 다 외신이 전한, 그러니까 외신의 기사를 받았었는데 제목은 자기가 쓴 것처럼 굉장히 생생하게 제목을 많이 달았어요. 그래서 조금 부끄러워, 민망하고 부끄러웠는데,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그리고 byline이 없는 기사들도 많고요. 그래서 정, 요 사이공 함락에 대해서, 어, 정리를 하면, 자, 총평을 하면 일단, 아이고. <laughs> 르포성 기사들이 모두 외신에서 받았었고, 근데 기사는 자기가 쓴 것처럼 착각 일으키게 제목들을 아주 멋지게 뽑았고요. 그리고 byline이 없는 그 사진 기사, 그리고 어, 그 정부 발표를 그냥 그대로 받아 쓴 것 같은 기사들이 많이 있었어요. 뭐 한국, 한국인들 소재라든가 소개하는 그런 과정이라든가. 예, 그리고 이제, 이제 와서야 이제 전쟁 막바지 되니까 되게 신파조로 이제 좀 비판하는 조금 그런 식으로 이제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한국어 특파원들의 베트남 전쟁에 대한 보도는 뭐 예상을 조금 했습니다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 예, 보다 더 실망스러웠고, 어, 굉장히 좀, 어, 그 전쟁 나팔수 역할을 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발표.